그러니까 영유를 다니는 아이들도 영어 유치원에서 하는 과제를 소화를 못하기 때문에 또 다른 학원을 가고 과외를 받고 부작용이 있던 아이들을 저는 또 많이 봤어요.
음. 어.
학교까지 거부하는 아이들도 있었고 공부 안 하면 뭐 할 건데?
음. 음. 음.
라는 질문에 그냥 자고 싶어요.
아.
네, 그냥 놀고 싶어요. 그냥, 그냥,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아, 너무 가슴 아픈 얘기다.
하는 아이들이 어, 적지 않고.
음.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걸 다뤄보고자 합니다. 바로 칠 세 영어학원 고시라고 해서 짧게 칠 세 고시, 심지어 사 세 고시라고 해서 얼마 전에 그 추적 육십 분에서도 그걸 중점적으로 다뤄서 많은 분들이 알게 되셨는데, 어머, 서울에 어디에선 다 이렇게 가르쳐? 어머, 그럼 우리 애는 뭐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조급함이 더 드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 정말 다 이러고 있는 건지. 자, 그래서 이 분야에서 아주 오랫동안 일을 해오신 우리 최진 원장님을 모시고 또 대표님 모시고 오늘 진짜 현장의 얘기를 듣고자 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자기소개 간단히.
저는 한국 교육은 솔직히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어, 왜요?
제가 한국 교육을 안 받았기 때문에.
응. 하나도 안 받아보셨어요?
네, 저는 미국에서 초, 중, 고, 대학교, 대학원까지 다 일 년 한국에서 이제 대학원 어, 과정 한 게 전부여서 네, 제가 감히 한국에 대한 교육은 말할 수 없으나, 네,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한국 학생들을 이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취업하고 하는 그 좀 사이클들을 지난 삼십 년 동안 봐왔고, 그리고 잘된 아이들도 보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학생들이 잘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응. 어. 음. 음. 네. 음. 음. 자, 지금 이제 칠 세 고시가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칠 세 고시가 이게 도대체 뭐길래 그런 건가요?
영어 유치원을 이제 시작으로, 아, 네, 시작으로 영어를 공부를 하고, 그리고 초등학교를 들어갈 때쯤 학교가 아닌 학원에 이제 유명한 학원에 등록을 하기 위한 입시 시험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영어 유치원을 시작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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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모님들이 주-, 아이들 공부에 있어서 준비를 굉장히 일찍 시작을 하시고, 일찍 시작하시는 건 아무래도 불안감에서 오시는 것 같은데, 유명한 학-, 학원들이 이제 강남 쪽에 있다 보니 강남에 거주를 하시는 분들이실 거고, 학원은 이제 selection이 돼야지 갈 수 있는 데여서 그 학원들을 가기 위한 준비인 거고,
네. 네. 음. 음, 음, 음. 네, 네. 음. 아니, 레벨 테스트가 그 정도로 어려우면 들어가서 공부하는 내용은 더 어려울 거 아니에요.
잘하는 아이들은 어디 가서든 잘해요. 보면은. 예.
어.
근데 그 학원은 그 잘하는 아이들한테 맞춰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어. 음.
그러면 그 아이들 따라가는 다른 아이들은 따라가기 위해서 과외를 하던가 다른 학원을 다니던가 아니면은 뒤처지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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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영유를 다니는 아이들도 영어 유치원에서 하는 과제를 다 소화를 못하기 때문에 또 다른 학원을 가고 과외를 받고 아이들이 노는 시간도 있고 자유 시간이 있어야 본인들의 창의력도 생기고 어, 그런 시간들이 있어야 하는데 아이들이 꾸역꾸역 좀 넣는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제가 영유 아이들을 지금까지 본 아이들한테 좀 놀란 점이 벌써 <laughs> 주입식 교육에 익숙해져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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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생각하시고. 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외, 무조건 외우는 거.
네, 외우고 시키는 거는 하는데 창의적인 질문을 했다든지 놀이 공-, 교육을 했을 때 받아들이지를 못하더라고요.
응. 응. 네.
지금 말씀드리는 아이들은 만 삼 점 오 세 아이, 오 세 아이들이에요.
만 삼 점 오 세. 음. 음.
과제 받아온 것을, 어, 보고 이렇게 단어를 예를 들어 두 번씩 쓰는 거다, 세 번씩 쓰는 거다 하면은 쓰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잘 씁니다.
어. 예, 예.
근데 예를 들어서 고래를 그려봐 했을 때 왜요?
어.
Why?
어.
아이들이 어떨 때는 제, 제가 봤을 때 만 삼 점 오 세가 알 수 있는 단어일까?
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게 제가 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한국말로도, 저는 이제 한국말을 좀 성인이 돼서 배웠기 때문에 한국말로도 모르는 단어, 어려울 수 있는, 어, 뭐 수리하다, 네, 리페어, 이런 어려울 수 있거든요.
아. 네. 음. 음, 음. 음. 네네. 수리하다. 음. 네. 어.
아이들이 그거를 영어로 배우는데 잘 모르죠, 그거를.
응. 아, 그러니까 개념을 이해를 못하고 그냥 보-, 보여지는 스펠링만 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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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어 시험을 애들이 말씀드린 볼 때 이해가 안 되지만 교과서 그대로 그냥 외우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책에 리페어 뜻이 to fix something 그러면 그 픽스를 따라가는 거예요.
음.
찾는 거예요, 시험에서. 그래서 그걸 동그라미 치면은 맞는 거고 동그라미 안 치면 틀리는 거고.
응. 어, 어, 어.
그런데 이게 똑같은 문제를 좀 큰 아이들 에스에이티 할 때도 많이 봤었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없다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뭐 어떤 게 효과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
에스에이티 학생들이 많이 가는 큰 학원들에서 좀 홍보할 때 하루에 백오십 개, 이백 개를 시킵니다.
음.
너무 좋아하세요.
좋아하시죠?
네.
네, 맞아, 좋아요.
그런데 그거는 효과적이지 않거든요. 왜냐면 아이들이 그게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똑같이 유치원 아이들이 하는 것처럼 단어의 키 핵심 워드만 찾는 거예요.
어. 음, 음. 응. 응, 응. 어, 어, 어.
그리고 채점도 어렵기 때문에 학원에서 단어 뜻을 제대로 쓰기나 이렇게 시험을 주지 않고 쉽게 채점을 빨리 할 수 있도록 하다 보니 단어가 아이들이 하루에 백 개를 외운다?
응. 응. 그쵸, 그쵸, 그쵸.
백 개를 시험 보고 백 개를 패스를 하고 다음날 또 백 개를 하고 일주일에 오 일 하면은 오백 개죠.
음.
근데 거기서 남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한 이삼십 개밖에 되진 않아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있는데 우리 아이가 그렇게 빡빡한 그런 과정을 견디기도 힘들 것 같고 우리 아이는 억지로라도 보내는 가치가 있냐 이거죠.
네. 가치가 무엇인지 저, 솔직히 저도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laughs> 네.
아, 삼십 년 하신 분이 궁금하시다고.
네. 칠 세인데 고등학교 시험으로 평가를 하는 것도 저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아이들이 이 어려운 수업들을 들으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네, 이 과정이 재미는 없을 거거든요.
네. 그니까요. 네. 네. 음, 음, 그렇지.
어, 그런데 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한테 주고 싶은 게 무엇인지.
네.
근데 영어는 언어거든요.
그렇죠.
예, 자기 생활에서 할 수 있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시험 대비이면은 저는 짧게 가져와라고 말씀을 드리세, 드려요.
음.
왜냐면 아이들이 지치기 때문에.
음. 아, 그러니까 시험 대비를 너무 길게 준비하지 말라.
예. 네, 시험을 뭐 토플이나 에스에이티나 뭐 에스에스에이티나 이런 시험을 본다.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과정이 길면 길수록 아이들은 고통스럽습니다. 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어. 어.
네, 네.
근데, 근데 또 궁금한데 그 학원 입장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이제 제가 이제 에스에이티 학원들도 봤을 때 마케팅 효과가 가장 좋은 거는 좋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 아이들이 그 학원을 다니면은 네, 마케팅 효과가 좋습니다.
음. 음. 어. 아, 그렇지. 예.
그렇듯이 똑똑한 아이들이 이 학원에 다니면 주변에서는 너무도 가고 싶어 하세요.
그렇죠.
그리고 또 대한민국이 어, 출산율이 되게 낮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 하나한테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이 좀, 좀 깊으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최고의 학원, 최고의 교육을 시켜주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상위 일 퍼센트인 학원에 보내고 싶으시고, 어, 우리 아이한테 최고의 교육을 주고 싶으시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모든 이런, 이런 요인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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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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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조기 유학에서 부모님들이 당황해 하시는 부분이, 처음으로 아이를 조기 유학 junior boarding school 가셨을 때 처음으로 당황하시는 부분이 우리 아이가 왜 이러지 이러세요.
네. 예. 음. 왜 이러지?
네, 그 이유는 뭐 주니어 토플 잘 보죠.
어. 네.
에스에스에이티 잘 봅니다.
네.
그런데 아이들이 인터뷰를 못해요. 네.
말하기가 안 되는군요.
네. 영어는 말을 하는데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만 하고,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답을 안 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본 에티켓이 없습니다.
네. 아. 네. 예절이 안 됐네.
네.
음.
그래서 학교들이 어, 만점 에스에스에이티 학생보다는 구십 점, 심지어 팔십오 점 된 아이들을 데려가면서 학교들의 반응은 우리는 학교다, 교육기관이다.
음.
학업은 우리가 가르치는데 아이들의 기본 캐릭터는 우리가 가르치는 게 아니고 그건 이제 가정에서 예, 예, 예.
음. 가정교육의 문제다.
어렸을 때 유아일 때부터 그때 알아야 되는 기본 매너나 어, 사회적 행동들은 아이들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주입식으로 무언가를 넣는다는 거는 저는 부작용이 있던 아이들을 저는 또 많이 봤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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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등학교 삼 학년들이 오, 오는데 그 와서 에스에스에이티를 시작을 하는 아이들 중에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너무 영어를 싫어한다.
음. 네.
네, 어려서부터 영어 유치원 많이 보냈고 영어로 과외에서부터 많이 시켰는데 많이 했는데 왜 영어를 싫을까요?
아, 음. 음. 아, 왜 싫을까요? 영어를 그렇게 많이 열심히 시켰는데.
네. 제가 어린 아이들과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영어를 공부를 재밌게 하는 <laughs> 네, 본인이 하- 좋아하는 책서부터 이제는 읽고 하는 영어에 대한 부작용을 픽스하는 것서부터를 어, 했었어서 과하게 공부를 했을 때 부작용들을 저는 많이 봐- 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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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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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아이들이 지금은 애들이 어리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하라고 하면 해요.
음. 네.
네.
어.
근데 아이들도 지치다 보니 어렸을 때는 아이들이 다른 걸 모르기 때문에 어, 시키면 해야 되겠다 싶은데 이제 사춘기가 오고 좀 재미있는 얘기인데 엄마가 아이를 이제 훈육을 하는데 엄마가 때리는 게 엄마가 혼나는 게 안 무섭고 안 아프면 애들이 그때는 어 내가 싫다고 해도 되네?
음. 네. 응. 네. 응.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내가 안 한다고 해도 되네?
아.
그랬을 때 부모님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빠한테 이른다. 그런데 그게 안 통할 때쯤 되면은 통제할 수 있는 게 없고 근데 그때 되면은 아이들도 어? 안 해도 되네?
음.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러면 그때부터는 새로운 고민들이 본인이 생각하게 되시는 거죠. 그러면 그때서는 또 놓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아이가 이제 많이 컸고 삐딱해 줄 수 있으니 근데 그러면은 의외로 아이의 미래나 어, 삶에 더 큰 지장이 있지 않을까라는 저 걱정을 많이 하고 그리고 어렸을 때 공부를 학원을 많이 다녔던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가서 공부 이제 지겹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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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만하고 싶어.
음.
그래서 학교까지 거부하는 아이들도 있었고 제가 학교를 안 가면 공부 안, 하- 안 하면 뭐 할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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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질문에 그냥 자고 싶어요.
음. 아, 아, 너무 가슴 아픈 얘기다.
네, 그냥 놀고 싶어요. 그냥, 그냥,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라는 아이들이 어, 적지 않고 그 숫자가 저희한테도 많아지는.
음. 음.